곧이어 한상재와 함께하는 인니뉴스가 방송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TV 한상재입니다. 지금부터 12월 12일 월요일 저녁 인도네시아 콤파스 신문 주간 뉴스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재계회장단 청문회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다, 하야다, 퇴진이다 하면서 저 검찰 공소가 어쩌고 특검이 시작되었다는 등의 어지러운 뉴스만 전해지는가 싶더니 마침내 탄핵 소추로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국내 데모 소식이 인도네시아 신문이나 TV를 통해서 전해질 때마다 이런 소식도 신문에 난 그대로 전해드려야 하는 것이 맞는지 하는 그런 심리적 갈등을 겪게 됩니다. 검찰과 특검에서 조사를 한다고 하고 헌재에서 탄핵을 결정하기도 전에 퇴진 강요 데모부터 다시 하겠다는 세계 최대 규모의 촛불 시위 소식이 연일 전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한국의 데모 소식에 별 관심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자기들도 이슬람 단체들의 대규모 자카르타 데모가 두 번씩이나 벌어졌지만 달라진 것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단지 1차 데모 때 데모대 선봉에 섰던 11명 중에서 3명만 검찰의 구속수사를 받고 있고요. 아혹 주지사 이슬람 모독죄 사건은 경찰에서 검찰로 이관돼서 오는 13일 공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단 검찰의 공소와 재판을 두고 보자는 그런 뜻이겠죠. 대규모 데모로 몰아붙이려던 이슬람 단체들도 이제는 인도네시아 법이 정한 절차를 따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법보다 군중 시위가 앞서고 있는 한국의 촛불 시위와 극명하게 대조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 헌재가 박 대통령의 탄핵을 심의하는 중이라도 즉각 퇴진을 외치는 촛불 시위를 계속해서 이어가겠다고 주장하는 것은 대한민국이 법치 국가이기를 거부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 티토 경찰청장은 아혹의 종교 비하 발언 수사와 관련해서 무조건 퇴진과 구속을 외치는 것이야말로 법치국가 국민이길 거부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인도네시아 경찰이 한국 경찰보다 한 수 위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내에서는 항공기가 연속해서 추락하는가 하면 지난 7일엔 북부 수마트라 아체주 피디자야에서 6.5리터 규모의 강진이 발생해서 100여 명이 숨지고 재산 피해도 아주 심각하게 발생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자연재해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여기저기서 강풍과 폭우, 산사태 등 그 피해 규모가 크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진이 발생하고 강풍이 몰아치게 되면 우선 식수가 부족해지게 되고요. 어민들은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나갈 엄두도 내지 못하게 됩니다. 물론 농민들은 벼라든지 채소 농사가 엉망이 돼서 농수산물 값도 뛰게 됩니다. 대부분 인도네시아에 사는 국민들은 지진을 통상적인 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 걸 볼 수 있는데요. 하도 잦은 지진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조코위 대통령은 발리에서 열리는 국제회의를 마치자마자 곧장 아체로 달려가서 지진 피해 국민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날씨가 내년 1월 말까지 계속된다고 하는 것인데요. 지진이 발생한 아체주 국민들에게 어떻게 도울 것인가 하는 그런 숙제가 이 정부에 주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인도네시아에서 이슬람 율법주의, 즉 이슬람 원리를 강하게 주창하는 그런 운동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FPI, 즉 이슬람 수호 전선이라는 단체인데요. 이들은 최근 인도네시아의 정치 분야는 물론 경제 사회 분야까지 그 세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저 불란 뿌아사 때 한국계 가라오케나 마사지 가게를 습격해서 돈을 뜯어낸다든지 교회라든지 성당의 건축을 방해하면서 돈을 뜯어가거나 하는 등의 아주 자질구레한 비사회적 활동 등을 하고 다녔는데, 최근엔 두 차례의 자카르타 시위 행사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해낸 바 있습니다.
물론 이들이 정치적으로 이용당한 측면이 많기는 많습니다. 그렇지만 외형적으로 볼 때 그들의 활동 범위는 점점 확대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사실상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무슬림 인구를 가진 나라지만 그 힘은 다른 중동 국가들에 비해서 아주 취약한 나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수카르노 대통령이 판차실라와 비네카 뚱갈이카 이념을 가지고 인도네시아를 건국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해방 당시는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많은 섬과 산간 오지에 퍼져 사는 종족들과 숱한 종교 그리고 다양한 전통 문화까지 이런 것들을 다 포용하려면은 그런 신개념의 이데올로기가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수많은 이슬람 단체나 지도자들은 지금 와서 보니까 뭔가 자기들이 손해를 보고 있다는 소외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역사적 사례는 수하르토 대통령 집권 당시에도 항상 제기되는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수하르토 대통령은 ICMI, 즉 지혜로운 이슬람 지도자 모임이라는 한 어용단체를 만들어서 이들의 불만을 잠재운 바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다 할 인도네시아의 전국적 단위의 그런 이슬람 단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무이 같은 칙령위원회와 NU 그리고 무하마디아라고 하는 선교단체만 보이고 있는 것뿐이죠. 그래서 나온 게 이슬람 정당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이슬람 정당들은 서로 정권 다툼에 빠져서 이렇다 할 성과를 거두지 못한 채 아혹과 같은 중국계 카톨릭 지도자에게 자카르타 시장 자리를 내주고 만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콤파스 신문은 13세기에서 20세기까지 인도네시아 이슬람 역사 지도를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인도네시아 전국에 이 큰 나라에 이슬람이 전파되게 되었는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중동에서 이슬람이 들어왔으니까요. 13세기 아체에 제일 먼저 상륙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슬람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동부 해안가를 따라서 말레이 반도와 수마트라 동부 해안가로 번져나갔습니다. 수마트라 서부 해안가로는 빠당까지 가서 멈추고 있는데 반해 동부 쪽은 싱가포르와 칼리만탄, 필리핀 남부까지, 남쪽으로는 자바섬을 뒤덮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인도네시아 이슬람은 사람이 살기 힘든 파푸아라든지 엔테베, 또라자와 슬라웨시 북부, 수마트라 서쪽의 섬들과 산악지대 등을 뺀 전 지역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이슬람 전도 역사에 대한 총론을 전한 콤파스 신문은 이제 각론으로 동부자와 꾸두스 지역의 이슬람 문화 유적과 그 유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꾸두스의 이슬람 회당은 특이한 건축 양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과 달리 붉은 벽돌로 외벽을 건축하고 내부에는 자띠나무로 전통무늬 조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회당 안에 있는 성인들의 묘비에는 여느 회당과 같이 기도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여간 꾸두스 회당은 팔각형 모양의 태양 수레바퀴 조각들을 유물로 남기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슬람 전래 당시 인도네시아 동부 지역에 인도의 힌두교와 불교 문화가 크게 번성했음을 반증하는 그런 흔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잘란잘란 인니를 시청하신 후에 다시 이어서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란잘란니니의 박예지입니다. 한 주도 잘 보내셨죠? 네, 오늘은 여러분이 기대하던 먹방이 아닌 바로 피부과에 나와 있는데요. 인도네시아에서 살다 보면 물도 안 좋고 음식도 기름지고 매연도 많고 하니까 피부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실 텐데요. 저도 요즘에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네, 얼마나 좋은 시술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 닥터 한번 만나보러 갈게요.
Ya, sebenarnya klinik Dokter Ko ini berdiri pada tahun 97, didirikan oleh Dr. Ko Chung Beng. Dan pada saat ini klinik Dokter Ko udah memiliki lebih dari 30 cabang yang tersebar di Malaysia, China, dan juga di Indonesia.
클라파가딩에 위치한 깨끗한 피부과 닥터 코. 그래도 외국에서 피부과 가기 두려운 건 사실이죠. 상담 들어가기 전에 우선 피부 상태부터 check up.
Perawatan kita lebih ke arah kecantikan, jadi kita menawarkan perawatan untuk kulit seperti laser, facial, filler, ataupun botox. Kita juga menawarkan perawatan rambut seperti kerontokan rambut dan juga body contouring.
상담실로 들어가 선생님과 피부 고민을 나누며 상담이 진행됐는데요. 정말 친절하고 꼼꼼하게 제게 맞는 트리트먼트를 추천해 주셨답니다.
Yang diinginkan oleh pasien kurang lebih hampir sama, seperti pengen wajahnya lebih cerah, terus jerawatnya juga nggak keluar lagi, ada perubahan dari kulitnya kurang lebih.
관리 시작 전에 구경을 해보니 이곳의 스킨로션 등 화장품과 여러 약품들이 다 고퀄리티고 심지어 한국 기계들도 보이네요. 와, 여기서 제 피부 믿고 맡겨도 되겠는데요?
Kalau untuk produk kita sendiri, kita import langsung dari Malaysia, dari Dokter Ko-nya, karena itu udah produk range-nya Dokter Ko. Dan untuk mesin-mesin kita juga import dari luar. Jadi kita ada beberapa mesin yang kita datangkan dari Korea, seperti mesin laser kita, dan ada beberapa dari US juga mesin laser seperti Yellow Light.
자, 이제 어디 한번 예뻐지러 가볼까요? 네, 지금 관리실에 들어와 있는데요. 와, 정말 쾌적하죠. 이제 관리를 받기 전에 옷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편안한 복장으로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봐요. 기본 facial인데요. 먼저 화장을 말끔하게 지우고 클렌징까지 싹싹. 화장을 꼼꼼하게 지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시죠? 네, 이렇게 생얼로 변신한 뒤에 첫 번째 단계로 하는 게 바로 각질 제거인데요. 쌓이고 쌓인 먼지, 피지, 노폐물 투성이들을 한커플 벗겨내는 과정입니다. 손보다 조금 더 섬세한 기계를 활용해서 시원하게 각질 한 번에 다 날려버렸는데요. 다음으로는 제일 아픈 피지 압출을 했어요. 콕콕콕 따끔따끔따끔 눈물 찔끔 했는데 no pain no gain이란 생각에 꾹 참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빨개진 피부를 진정해주는 마스크팩 타임. 아, 이제서야 조금 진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장장 2시간의 기본 care를 마치고 바로 레이저실로 들어갔어요. Yellow light 레이저를 받았는데 이 빛이 번쩍번쩍해서 조금 무서워 보이시죠? 그치만 정말 1도 안 아팠다는 사실. 레이저가 안 아프다니 말도 안 된다고요? Silakan datang 여러분. 꼭 한번 오셔서 받아보세요. 강추입니다. 끝나고 얼굴 씻는 중이에요. 몰골이 흉하죠? 근데 이 레이저 진짜 신기한 게 하나도 안 아팠어요. 진짜 안 아프게 잘 해주셔서 완전 만족입니다. 저 사실 레이저 하는 동안 잤어요. 쿨쿨.
Untuk para pemirsa Korean TV, mulailah perjalanan Anda bersama kami hari ini dan jadilah Anda yang baru. Look your best, feel your best.
네, 여러분 지금 2시간가량 facial이랑 레이저를 받고 나왔는데요. 아까 처음 모습이랑은 좀 다르죠. <laughs> 네, 그래도 조금 있으면 더 피부가 좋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보통은 피부 이제 facial이나 레이저를 하러 오면 엄청 아프잖아요. 근데 이곳에서 어떤 기술을 쓰는지 모르겠지만요. 정말 하나도 안 아팠습니다. 덕분에 내내 자다가 지금 좀 비몽사몽 상태로 나온 게 기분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게 해주신 우리 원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릴게요. Thank you for today. <laughs>
인도네시아 국립전력회사 PLN은 자카르타나 수라바야, 땅그랑, 반둥, 스마랑, 솔로, 마카사르 등과 같은 대도시에서 생활 쓰레기로 전기를 생산하면은 다 사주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킬로와트당 18.77센트, 즉 루피아로 환산해 보면 2,500루피아 정도까지 쳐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도시 쓰레기 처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기까지 팔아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이 되니까 이런 사업에 투자하려는 기업들이 몰려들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야말로 일석삼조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뱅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 부동산 경기가 내년에는 좀 더 좋아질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콤파스 신문의 2016년 부동산 건설 경기 비교 자료에 의하면은 지난 1월부터 9월까지 주택 경기가 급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반해 부동산 매매 경기는 4월에서 6월 한때만 급성장을 하고요. 그 후론 완만하게 나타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부동산 시장이 관망세로 돌아서는 것은 2016년 말이나 아니면 2017년 초에 미국 연준이 정말 이자를 올릴 것인지 아닌지를 놓고 관망하는 투자자가 많아졌기 때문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교통부는 금년 12월 23일부터 크리스마스를 지낸 26일까지 트럭의 고속도로 통행을 제한하겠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를 전후해서 교통체증이 커질 것 같기 때문에 내린 조치라고 합니다. 휴가를 떠나는 자동차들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산업용 트럭의 운항을 제한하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인지 의구심이 들기는 합니다. 연말 오다를 수행해야 하는 회사들의 입장은 전혀 고려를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카르타 시내에 있는 가로수 중에서 약 7천여 그루의 생육 상태가 아주 불량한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런 가로수들은 강풍과 폭우에 아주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위험 존재라고 하는 지적입니다. 특히 빨간 꽃을 만발하는 앙사나라고 하는 나무는 그런대로 아주 이쁜 꽃을 피우고 빨리 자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은 쉽게 강풍이라든지 폭우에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수종으로 교체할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붉은 꽃이 만발하는 앙사라는 이제 도시에서는 사라지게 됐습니다. 자카르타 공중 화장실 문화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가 나와서 아주 흥미로운데요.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화장실은 역시 쇼핑몰과 주유소라고 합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 고쳐야 할 점이 무엇이겠느냐 하는 질문에는 청결이 제일 우선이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거기 물이 있느냐 없느냐도 상당수 있기는 한데요. 어디에 더 지어지면 좋겠냐는 질문에는 시장과 공원, 버스 터미널 등을 꼽았습니다. 하여간 외국인도 가장 가기 쉬운 화장실은 역시 쇼핑몰에 있는 화장실과 주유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화장실을 지키는 사람이 그 손에다가 2,000 루피아를 쥐고서 돈을 좀 달라고 하는 불쌍한 표정을 짓는 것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마음이 편치는 않은데요. 이 인도네시아만의 특이한 화장실 풍경은 참 우리를 약간 슬프게 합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생감자, 즉 날감자의 수입을 금지할 것 같습니다. 생감자를 수입해다가 이것을 종자로 농민들에게 되팔아먹고 있기 때문에 날감자는 수입을 하지 말아달라고 농민들이 데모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종자의 반입이라는 것은 동식물 방역법에 의해서 엄격히 금지되고 있습니다. 신문은 최근 수카르노 하타 공항을 통해서 해외 종자를 밀반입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 중국인 4명이 보고르 고랭지에 농장을 차려놓고 고추를 대대적으로 재배하려다 경찰과 이민국 등에 걸린 사건이 실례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중부자와 디엥고원 일대의 관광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해발 2463m의 시쿠니르 디엥고원 정상에서 맞이하는 해돋이, 즉 golden sunrise라고 하는 것이 아주 장관이라고 하는 겁니다.
디앵으로 가는 길은 아주 다양한데요. 뿌르워크르토를 거쳐서 반자르를 경유하는 길이 있고요. 족자나 스마랑을 거쳐서 마글랑이나 워노소보 혹은 뚜망궁에서 구농 신도로와 구농 숨빙 사이길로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부자와 브로모산 정상에서 보는 해돋이를 제일로 쳤는데 디앵고원이 거기에 도전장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마두라 섬과 찌르본 지역 등에서 소금을 많이 생산하고 있지만 더 많은 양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의 소금 생산 투자 분야가 아주 유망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소금은 식염 외에도 유전 개발과 의료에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 소요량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의료용 소금만 해도 매년 6,000톤이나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미아 파르마가 2,000톤 규모의 제염 공장을 차려놨기 때문에 나머지 4,000톤만 제염 시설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나비 무하마드 이슬람 창시자의 탄생일로 쉬는 날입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 무슬림들은 기독교도들의 크리스마스처럼 축제일로 축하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하여간 여러분 휴무 잘 보내시고요. 여기서 오늘 제 뉴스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